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 매튜쌤의 영어 수업의 매튜쌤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떻게 하면 도표 문제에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어떠세요? 어, 그 도표 문제 누구나 다 맞추는 문제 아니야? 아니면 야, 도표 설명하는 강사는 처음 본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어, 맞습니다. 도표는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다소 쉬운 유형의 문제죠. 그런데요, 이 도표 문제가 내신에 나온다고 치면 이거 아무리 쉽다 그래도 안 보고 넘어가기에는 좀 찜찜하고, 수능에 나오면요, 어, 이 도표 문제가 사실상 내용일치의 성격을 갖고 있어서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하면서 읽어야 풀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시간도 굉장히 많이 잡아먹고요. 그래서요, 오늘은 이 도표 문제가 내신과 수능에 나왔을 때 좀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있는 포인트가 있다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포인트가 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돼서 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아무리 쉬운 문제라 하더라도 빠르게 풀어낼 수 있는 포인트를 알고 있으면 뒤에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문제를 풀 때 들어가는 시간을 좀 미리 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교재 파일을요, 영상의 하단 부분에 설명란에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어, 가급적이면 그 파일 다운로드 하셔서 어, 동일한 파일 프린트 아웃 하셔서 어, 보시면서 수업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도표라는 게요, 어떤 논리가 있는 논설문이 아니잖아요. 어떤 표를 주고 그 표에 대해서 하나씩 이제 설명을 하는 설명글이기 때문에 어, 이게 뭐 천편일률적으로 어떤 식으로 어딜 봐야 된다 이런 규칙은 없습니다만 자주 나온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비교 구문이라든지 뭐와 뭐를 비교한다든지 아니면 최상급, 뭐뭐가 가장 뭐뭐했다, 아니면 뭐뭐와는 달랐다, 뭐뭐보다 더 크다, 뭐 작다, 이런 표현들이 주로 나오거든요. 어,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들이 있어서 오늘 좀 한꺼번에 쭉 정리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고 계신 지문들은요, 고등학교 이 학년 실제로 과거 한 오 개년, 육 개년 정도의 모의고사에 나왔던 도표 지문들이에요. 한, 한 칠, 팔 개년 될 것 같은데 그 모의고사의 도표들을 모아놓은 교재가 있어서 그 교재를 어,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어, 뭐부터 정리를 해볼까요? 자주 나오는 표현들부터 한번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이요, 이 account for라는 표현이에요. 뭐 알고 계시겠지만 account for는요, 두 가지 뜻으로 귀결이 됩니다. 첫 번째 뜻은 account for, 설명하다.
그리고 두 번째 뜻이 뭐뭐를 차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 그래프나 무엇 무엇에서 비중을 차지하다라고 할 때 도표에서 나오는 account for는요, 다 이 번 뜻입니다. 그래서 account for는 설명하다, 차지하다 정도만 외워주시면 되고 도표에서는 무조건 차지하다 의미로 쓰인다. 그래서 실제로 모의고사들 어, 과거에 나왔던 거 뭐 한 십 개년 정도 되겠네요. 실제로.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들 쭉 한번 보면 쌤이 빨간색으로 표기한 게 오늘 설명할 내용들이거든요. account for 아까 첫 번째 질문에 나왔었고 여기도 하나 나와 있죠. 다른 사람들은 뭐뭐를 차지하고 있다. 여기 또 나왔네요. 여기도 나왔고 여기도 나왔고. 그래서 실제로 자주 나오죠. 그래서 차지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account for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표현은 또 간단하게 respectively 라는 표현이 있죠. 얘는 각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은 그 남녀의 인터넷 사용 비율에 대해서 설명하는 지문이었는데 male and female internet usage rates was the highest in Europe, accounting for eighty-three percent and seventy-six percent respectively. 그러니까 이때는 이렇게 이렇게 각각, 이렇게 이렇게 각각 보시면 되는 거죠. 남성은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여성의 인터넷 사용 비율은 칠십육 퍼센트를 각각 사용했다. 그래서 이 각각이란 표현도요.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도 보이시고 그리고 또 어디 보입니까? 음, 쭉 보니까 네, 여기도 마지막 지문에도 respectively 보이네요. 그래서 정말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이 각각이라는 의미로 사용된다는 거 좀 정리해 두시고요. 어, 어휘 조금만 정리해 볼게요. respective가 각각의란 뜻이기 때문에 respectively, ly가 붙으면 부사가 돼서 각각이라는 의미가 된 거고요. 어, 이 단어랑 조금 비슷하게 생긴 단어들 중에 respectable, 얘는 respect가 존경이란 뜻이니까 존경할 만한이란 뜻이죠. 존경할 만한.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고 하나 더 중요한 단어 있습니다. respectful 이라는 단어가 있죠. F U L이에요. 이 단어는 어, 존경은 맞는데 이 친구로부터, 이 단어가 사용된 어떤 사람으로부터 존경이 막 뿜어져 나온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존경한다는 뜻이니까 얘는 공손한이란 뜻입니다. 어떤 사람으로부터 존경심이 계속 뿜어져 나온다면 그 사람은 예의가 바른이란 뜻이겠죠. 그래서 공손한, 예의 바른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은 polite과 의미가 같은 표현입니다. 요거랑 아까 배웠던 respective까지. 걔는 각각의죠. 고등학생이라면 다 알고 계셔야 되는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음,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요 that 보이시죠? 비슷한 문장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도 that 보이고 여기도 that 보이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that이 보이고요. 여기도 that이 보이고 여기도 that이 보이고 엄청 많죠? 자, 이걸 지금 어떻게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냐면 뭔가를 비교할 때 사용하는 that인 건 아시겠죠? 어, 이제 뭐 비교 시간에 배웠으니까, 문법 시간에 배웠으니까 아실 텐데 여기서 포인트는요. 비교 구문에서 사용되는 that과 those가 어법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요건 이제 내신 포인트가 되겠네요. 수능에는 뭐 거의 나온 적이 없으니까 이 자리에 those를 쓸 수 있느냐 없느냐가 내신 포인트가 됩니다. 어, 그러면 이때의 that과 those는 뭐냐? 수를 묻는 겁니다. 단수냐 복수냐를 묻는 거는 맞아요. 근데 언제 사용될 수 있느냐를 미리 알아두시면 조금 더 접근이 어, 용이하다는 거예요. The internet usage rate of males in the Arab states, 아랍 국가에서의 남성들의 인터넷 사용 비율은, 그러면 지금 비교되는 대상이 남성들의 인터넷 사용 비율이죠. Was the same as that of males in Asia Pacific. 이 태평양, 아태평양 지역에 있는 남성들의 그것과 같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that이 받는 게 뭡니까? The rate인 거죠. The use, internet usage rate를 다 받는 거잖아요. 이때 that이 받는 것이 that이 받는 것이 the internet usage rate 전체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거예요. 그죠? 어, 조금 감이 오셨겠지만 이 자리에 that이나 those를 쓸 경우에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교 구문에서 같은 문장 내외, 같은 문장 안에 나와 있는 명사를 비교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that과 those예요. 이건 적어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 중요한 특징이 뭐라고? that과 those는 That과 those는 같은 문장, 같은 문장 내의 어, 명사를 받아서, 같은 문장이 포인트입니다. 명사를 받아서 받은 비교 구문에서 사용한다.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같은 문장이 포인트고요. 그리고 비교 구문에 사용한다 그랬으니까 비교 구문은 뭐뭐와 같다, 뭐뭐와 비슷하다, 뭐뭐와 다르다, 그런 게 비교 구문이잖아요. 그래서 비교 구문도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보통 배우긴 하지만 정리를 좀 해두실 필요가 있어요. 뭐뭐와 같다라고 할 때 뭐뭐 is the same as를 쓰죠. 그러면 주어는 as 뒤에 나온 성분과 같다. 그래서 전치사는 as입니다. 이때 사용하는 전치사는 as. 그래서 여기 지금 as가 나온 거고요. The same as. Same은요, 어, 거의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앞에 the가 붙어요. 근데 나머지 오 퍼센트는 뭐냐? 다른 이제 한정사, 뭐 my라든지 your라든지 이런 대명사의 소유격이 붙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한 대부분의 경우는 the가 붙어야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냥 same이라고는 못 쓴다는 거죠. 회화체를 제외하고는요. 뭐뭐와 같다는 the same as고, 뭐뭐와 다르다는 뭐뭐 is different from. 얘는 주어가 점점점과 다르다. 그래서 different from을 쓰죠. 이때는 전치사를 from을 쓰는데 간혹 가다가 미국 영어에서 from 대신에 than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도표에서도 한 번 정도 본 적이 있는데 어, 그 proper English라 그러죠. 정통 영어에서는요, than보다는 from을 쓰는 걸 더 인정을 하고 있고요. 쌤이 좀 찾아봤는데, 그리고 영국 영어에서는요, 뭐뭐와 다르다라고 할 때 different from 대신에 to를 쓰기도 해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조금은 좀 proper English는 아니기 때문에 어, 영작을 하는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standard하게 쓰고 싶다 영어를, 그때는 무조건 from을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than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from을 쓴다. to가 쓰는 경우도 있지만 정말 흔하진 않습니다. 좀 뭐 이코노미스트 같은 어, 시사 주간지를 제외하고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뭐와 비슷하다라고 할 때는 is similar. 그 다음에 to를 쓰죠. 그래서 여기에 사용되는 전치사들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고, 뭐뭐와 비슷하다는 주어 is similar to 목적어 하면 주어가 목적어와 비슷하다. 그러니까 이 뒷자리에 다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이 that이냐, that이나 those라는 거죠. 앞에 나오는 명사가 받아야 될 명사가 복수면 당연히 those가 답이겠고요. 그래서 요거는 that이냐 those냐는 내신에 나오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주 나오죠. 이건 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또 설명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 rank란 단어요. 어, 이제 어떤 도표의 내용을 설명하다 보면 누구누구가 몇 위 했다라는 내용으로 rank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여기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이네요. 자, 이 두 개의 표현 보시면 좀 감이 오시겠지만 rank가 서열을 차지하다, 몇 위를 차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어떤 용법으로 사용되는지 좀 감이 오시나요? 그죠? rank는요, 무조건 rank 그 다음에 서수를 써주셔야 돼요. 뭐 관사도 필요 없고 그냥 rank 서수야. rank first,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rank third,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rank second, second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rank fourth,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대부분 다 설명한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comma which 부분 꼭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어, 다른 지문들보다 유독 그 도표 문제에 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있죠. comma which가 좀 자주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도 comma which가 보이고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걸 두고 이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지문보다 도표에 자주 보이는 이유는 어, 부연 설명을 하는 때 사용을 하는 용법이죠. 관계대명사에. 보통은 앞에 나왔던 그 명사, 명사 팔십 퍼센트를 지금 수식을 하고 있는 건데 거의 팔십 퍼센트였고 이것은 가장 높은 수치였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 거잖아요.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해서 덧붙인 겁니다. 그죠? comma which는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부연 설명 삼 점 사 퍼센트를 부연 설명을 하는 건데, 이 경우는요, 앞에서 문장을 끝내지 않고 뭔가를 덧붙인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말이기 때문에 문장이 더 길어지는 거죠. 문장이 길어지게 되면 앞부분까지만 읽은 친구들은 하나하나 다 비교하면서 읽을 거 아니에요. 위에 있는 도표랑. 근데 뒷부분이 너무 길어서 귀찮아서 읽지 않은 친구들 낚으려고 앞부분까지 맞는 내용인데 뒷부분에 틀린 내용을 숨겨놓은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comma which 뒷부분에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내용을 넣어서 낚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는 거죠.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comma which가 해서 나와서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된 문장이 보인다면요. 어, 다 설명했어요. 거의 다 설명했고, 우리 마지막으로 볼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 자주 보이는 표현들 중에 어, followed by라는 표현이 보여요. 여기도 하나 보이시고 여기도 하나 보이시고 지금 보시는 지문들이 다 그 모의고사에 실제로 나왔던 지문들이에요. 그래서 뭐 설명을 일부러 만든 지문들이 아니라 followed by라는 표현이 지금 세 번이나 보이죠? 여기 하나 보였고 아까 그 아까도 여기도 두 군데 나왔었죠? 엄청 많습니다. followed by가. 그래서 이 followed by라는 표현이 뭐냐? 뭐 해석을 하면 대충 되죠? 대충 되는데 정확히 좀 알고 가자는 거예요. 우리 요 exercise 투라는 지문 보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지문은요, 미국의 전기차 보유량에 대한 내용이에요. 전기차 재고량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걸 연도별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인데, 연도별 국가별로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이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The electric car stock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전기차 재고량은 ranked first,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Among the five countries, 다섯 개의 국가들 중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누가 일 위를 차지했다는 얘기요? 그렇죠. 미국이 미국 전기차 보유량이 가장 높았다는 거죠. 뭐 그래프로 나타나면 이렇게 돼 있겠죠. 가장 높았고 and followed by, 아까 that은 배웠고 같은 문장 내에서 비교 구문에서 어, 명사를 받을 때 쓰는 거라 그랬죠. 미, 그 중국의 중국의 전기차 보유고를 받는 거니까 that으로 받았습니다. 단수니까 전기차 보유고에 의해서 따라와짐을 당하면서 이거잖아요. 직역하면 그죠? 다시 중국의 전기차 보유고에 의해서 따라와짐을 당하면서, 이게 무슨 말이라는 거죠? 이게 중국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미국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후자겠죠. 미국이 가장 많다는 거죠. 왜냐하면 앞문장에 지금 ranked first라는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어, 대충 짐작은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그 다음이구나 정도로 짐작은 할 수 있는데 어, 이 얘기를 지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followed by라는 표현 있죠? 이 표현을 좀 같이 보고 가자는 거예요. Followed by. 우리 그 follow라는 표현은 뜻이 뭐죠? 뭐뭐를 따르다.
뭐, 뭐뭐의 뒤를 잇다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요. 일단 시간 순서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A라는 사건이 먼저 일어났고 그 다음에 B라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A가 먼저 일어났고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리고 B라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여기가 A가 일어난 시점, 여기가 B가 일어난 시점이에요. 그러면 얘를 어, 시간의 순서에 맞춰서 follow란 표현을 써서 표현을 하게 되면 B follows A가 되죠. 왜? B가 A라는 사건을 뒤따랐다는 뜻이 되니까. 그죠? 그러면 A가 먼저 일어났고 그 다음에 B라는 사건이 시간이 이렇게 흘러갈 때 B라는 사건이 뒤따라서 일어났다. 그게 요거예요. 그죠? 그럼 얘를요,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수동태로 바꾸면 A is followed by B가 됩니다. 어, 능동태를 수동태로 지금 바꿨는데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꾸면 의미가 바뀌나요? 어떤 그 근본적인 의미가. 예를 들어서 나는 피자를 먹었다? 수동태로 바꾸면 피자는 나에 의해서 먹혔다. 뭐 의미가 크게 달라진 게 있나요? 근본적인 의미가? 없죠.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꿨을 때 어떤 근본적인 의미가 바뀌진 않아요. 행위 주체의 그 강조 대상만 바뀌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은 같은 문장이에요. 그러면 A가 B에 의해서 따라와짐을 당했다. 한국말로는 좀 어색한데 이런 피동을 잘 안 쓰니까 한국어에서는 B가, 아, A가 B에 의해서 따라와짐을 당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이거 시간 순서라 그랬죠? A가 먼저 발생했고 B가 나중에 발생했을 때 이렇게 수동으로 followed by B 하게 되면 얘가 먼저 얘가 나중을 표기하는 방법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시간뿐만이 아니라 뭐가 가장 뭐뭐했다, 뭐가 가장 적었다, 가장 많았다 이런 걸 나타낼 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가 가장 많아, 이, 이 경우죠, 이 경우. 미국이 가장 많고 중국이 미국을 뒤따랐습니다 하면 미국이 가장 전기차 보유량이 많고 중국이 그 뒤를 따랐다는 얘기는 미국이 일 위, 중국이 이 위란 뜻이죠. China follows the United States. 중국이 미국의 뒤를 따른다. 그죠? 그럼 얘를 수동태로 나타나게 되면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니까 미국이 the United States is followed by China. 미국의 전기차 보유량이 가장 많은데 그 다음에 중국에 의해서 뒤따라짐을 당한다. 다시 말해서 얘가 이 위란 뜻이에요. 두 번째, 얘가 첫 번째고. 그래서 이렇게 수동으로 나타나게 되면 follow를 앞에 나온 그 주체가 여기서는 지금 미국이죠. 이 주체가 먼저고 그 뒤를 이은 대상이 그 followed by 뒤에 나온 대상이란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서는 왜 비동사가 없느냐? 이런 지금 분사구문 만드는 과정에 의해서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by가 일단 보이면 아, follow가 수동으로 쓰였구나. 앞에 being이 생략되어 있구나. 그렇게 하시고 앞에가 먼저 그 다음에 뒤를 이은 어떤 주체가 어, China구나. China의 그 electric car stock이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먼저, 얘가 나중을 표기할 때 followed by B, A is followed by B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는 거. 네, 여기까지가 쌤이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간단한 내용일 줄 알았는데 어, 은근히 좀 배울 것들이 많이 있었죠. 유익한 시간이 됐길 바라고요. 아마도 도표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한 강사는 쌤이 우리나라 최초가 아닐까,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어, 생각을 하는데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고 어, 구월 일 일 날 우리 또 모의고사 있습니다. 그때 최대한 빠르게 해설 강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